호텔 괜찮아 보여.
맞아.
와, 뭐야!
와, 뭐야? 와!
와! 와!
와!
어, 와! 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우리 호텔 앞에 왔어.
어, 호텔이다.
호텔이 나빠 보이진 않는데?
응, 괜찮아 보인다.
어, 천둥 친다. 비 오기 전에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어.
얼른 가자.
호텔, 오, 오늘 여기서 자는 거야?
응.
호텔 괜찮아 보여.
맞아.
와, 뭐야!
와, 뭐야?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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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야?
어, 오빠?
우리 괜찮은 건가?
그, 그, 괜찮겠지?
접수원을 깨우래.
접수원?
아, 여기 자고 있구나. 어우, 코 고는 소리 왜 이렇게 커?
어우.
어, 소리 줄여.
아저씨!
아저씨! 뭐 어떻게 깨우지?
아저씨!
일어나요! 일어나!
아저씨 일어요!
뭐지? 깨우는 방법이 있나?
그런가?
찾아보자.
이쪽으로 가보자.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문 열리나?
어, 여기 안 열린다.
어, 잠겨있어.
여기도 안 열린다.
엘리베이터도 있고. 어, 이거 뭐야? 어! 비밀의 문!
어! 오빠 사라졌다.
쪼꼬야, 이쪽으로 와봐, 여기!
오!
여기 들어가. 아, 이걸로 시끄럽게 해가지고 접수원 깨워야 되겠다.
좋아, 나도.
접수원 이리 와라. 우! 일어나요! 일어나요! 코 그만 골고. 일어난다, 일어난다. 아, 이제 코 고는 소리 없겠네.
일어나, 일어나요!
좀 소리를 키우고. 야곱이란 아저씨구나. 어, 내가 놀래켜가지고 일어났어.
어, 아저씨, 안녕하세요.
이 호텔에는 몬스터가 있다고. 유령도 있고. 원한다면 무료로 있을 수 있대.
몬스터?
공짜래, 공짜.
헉?
공짜. 하지만 좀 위험하다는 것 같아.
공짜로? 어, 게, 게, 괜찮을까?
어, 괜찮아요. 어, 그, 공짜 좋아하면 안 되지만 공짜라니까.
어, 어.
여기 엘리베이터 열렸다. 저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우리 저쪽으로 가볼게요. 어, 뭘 준대?
아저씨 뭐 줄 건데요?
책에다가 일기를 쓰래. 여기서 일어나는 모험을 정리하라는데?
어, 나 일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쪼꼬는 일기 좀 써야지.
응, 알겠어.
우리 엘리베이터 타자.
타자.
오케이! 타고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띵동! 몇 층인가요? 이 층인가요? 어이구, 어이구.
뭐야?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요? 괜찮은 거죠? 어이구, 이거 밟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오빠, 우리 방 어디지?
어, 아, 저거 밟아도 되나봐. 이거 페인트였어, 페인트.
와!
놀라면 안 되는, 와, 뭐야!
어, 오빠.
조금 녹색, 어, 녹색 됐다. 아.
밟아도 된대서 밟았는데, 아, 밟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아, 그래요?
어.
아니, 그냥 페인트인 줄, 와, 뭐야, 이거?
왜, 왜, 왜?
뭐야, 이거? 쪼꼬야, 여기 좀 위험한 것 같아요.
뭐야?
이쪽으로 잘 와봐요.
어?
위험한데 이거? 오!
어, 뭐야?
쪼꼬야, 우리 잘못 온 것 같아요.
어, 어.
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오빠 나가야 될 것 같아.
어, 이건 뭐지? 아, 여기 잠겨있어.
어.
열쇠를 찾아야 하나봐.
열쇠 찾아, 찾아, 찾아.
열쇠 찾아.
어, 여기 없다.
여기 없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열쇠 보이네.
어, 여기 있다.
열쇠로 문을 열어. 됐다. 열었어요. 오, 이건 뭐야? 창문에서 손이 막 나와 있어. 장난감인가?
장난감인 것 같아, 오빠.
어, 와!
와!
<laughs> 쪼꼬가 잡혀갔다! 어, 어. 쪼꼬가 잡혀갔는데?
오빠, 오빠 이거.
이건 뭐지? 이거 뭐 물이 고인 건가?
와!
와! 어, 어. 쪼꼬야. <laughs> 난 가야 되겠다. 무섭다. 어디 이런 일이.
오빠 같이 가.
쪼꼬가 잡혀갔다. 나 일기에 적었어.
<laughs>
일기에 적었어. 일기에. 이건 뭐지?
뭐야 이거?
어? 오, 떨어진다. 아!
어.
<laughs> 빨리 안 가면 떨어지는구나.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훗, 훗. 됐다, 됐다, 됐다.
어, 이거 초록색 불을 밟아야 되는 건가?
어, 뭐지?
잠깐 빨간 불 들어오지 않았어요? 오, 빨리 가.
안 돼! 어, 떨어졌다.
오, 예! 헛. 이 호텔의 비밀을 밝혀야 되겠어.
오빠, 아! 또 떨어졌다.
어어. <laughs> 위에서, 오, 위에서 뭐야? 글리치 같아. 피해서, 오, 피해서, 피해서, 물방울 피해, 오!
와, 또 떨어졌어.
또 이렇게 피하고, 피해서, 어, 어, 쪼꼬야!
오빠.
이쪽에는 또 다른 게 있는 것 같아.
어, 뭐야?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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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불이 꺼졌어.
오빠.
와, 이거 뭐 먹물 파도다, 파도. 파도다. 와, 달려가!
와, 도망쳐!
달려가! 와, 이쪽으로 온다. 여기 숨으면 되겠지? 됐다. 어. 와, 이쪽으로도 오잖아. 아! <laughs> 도망쳐!
어! 가자! 가자, 가자!
도망쳐. 여기 파도가 여기 꺾여서도 오는 거야.
오, 오빠 손도 조심해.
어, 손 조심, 손 조심. 우와, 바닥 조심.
오, 오, 오.
와, 파도 쪼꼬가를 휩쓸어 간다. 어, 어, 사라진다.
안 돼!
사라졌어.
오, 오, 사라졌다.
쪼꼬 잡아갔어야 되는데.
안, 왜?
사라졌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 여기, 여기.
일로 가야 되겠다.
이쪽으로 뛰어. 헛, 헛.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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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여기, 오, 뭐야. 손전등으로 유령. 어, 뒤에 유령 있다.
오!
쪼꼬야, 도망쳐.
오빠!
손전등으로 유령을 겁주라고?
유령이야!
손전등으로 유령 겁줄 수가 있어?
몰라, 몰라.
일단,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에이! 오, 진짜 겁먹었다.
와!
와, 뭐야! <laughs> 헤이! 유령 겁먹었다.
오, 오빠 얼른 와!
오, 왔어, 왔어, 왔어. 어, 뭐야? 야곱이다. 여기까지 올 줄 몰랐나봐.
왜 몰랐지?
왜 몰랐어? 우리 잘하는데. 어, 계속 탐험하래.
맞아.
어, 이봐!
야, 같이 가!
아, 아, 감겼어. 야곱도 수상한데?
들어오나?
어, 야곱 수상 이렇게 적어놨어요.
오빠 유령한테 당함.
갑시다. 어, 야!
<laughs>
그런 걸 왜 적어? 이쪽으로 가볼까?
어?
엘리베이터 타자. 타세요. 올라갑니다. 왔어요.
도착!
어, 여긴 또 어디지? 어, 이건 뭐야?
뭐야 이거?
뭐가 필요한가 봐. 오!
뭐 필요하다.
슬라임 장난감 같은 느낌인데. 여기 있다. 버튼.
버튼.
버튼을 눌러.
버튼을 눌러.
어, 여기 길이 생겼어. 슬라임 중앙. 슬라임 맞네. 됐다. 뭐 얻었어.
어?
와, 이걸로 슬라임 뭐 하는 건가 봐. 어, 아까 문, 아까 문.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지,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오, 좋아. 와, 뭐야, 슬라임 나왔어.
뭐야? 오!
오! 일 인칭으로 해야 돼. 슬라임, 어, 오케이.
오!
오, 이번에는 갑옷 입은 슬라임이야.
어?
눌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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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빠 얼른 와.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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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오케이. 어, 어몽어스 닮았네.
<laughs> 어?
어몽어스 같네. 됐다, 됐다. 어몽어스 닮은 슬라임 적어놨어요. 어이, 뭐 움직인다.
뭐야?
조심조심.
무거운 오빠?
살금살금.
어?
뭐라고?
오!
어, 됐다, 됐다.
흔들흔들거려.
여긴 뭐가? 와, 이것도 뭐 찾는 거다.
찾아? 찾아.
아, 먼지가 가득 있잖아.
아우, 아우, 컬럭컬럭.
청소 안 하나 봐. 어, 없는데? 어, 옆에 문 열려.
어? 옆에?
어, 먼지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어, 어.
여기도, 여기도. 보물상자에 뭐가 있나? 보물상자 안에, 아, 아, 이거 뭐야? 아, 뭐야, 어, 그
어? 오빠 어디 갔어?
박쥐가 나와가지고 나 밑으로 떨어졌어.
아! 어?
아, 이거
어?
이거를 갈고리를, 갈고리 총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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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우와! 나도, 나도!
갈고리 총으로 지나와 버렸어.
오!
됐다. 여기는 잠겨 있고 이리 올라가는 거네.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여기 또 갈고리총 쓰는 거다. 갈고리총을 발사.
오빠 먼저 가.
슝. 예.
나도, 나도, 나도.
오케이. 어, 또 흔들린다, 흔들린다, 흔들린다.
간다!
조심조심 올라가서, 어, 이거 움직인다, 발판.
오, 오.
기다렸다가 올라왔을 때 가.
안 돼! 어, 어, 어. 어, 분명히 오빠 올라왔을 때 가라 그랬어.
<laughs>
나 갔는데. 아! 어, 어.
헛? 아, 여긴 좀 멀다. 이거 이렇게 일자 바닥은 괜찮고 X자만 움직이나 봐.
어, 됐다, 됐다, 됐다.
내려가고 올라오면 우와 우와 됐다.
됐다.
예!
어, 간다.
여기 뭐지? 이리 가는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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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어, 어, 떨어졌어. 괜찮아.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야, 내가 안 괜찮으면 안 울려 그랬냐? 이건 뭐야?
<laughs>
띠용! 오! <laughs> 재밌네.
용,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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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여기 뭐지? 어, 어, 이쪽이다. 이쪽인가? 오!
뭐야?
레이저 조심.
오, 간다, 간다.
사라진 다음에 지나가요. 오, 여기 뭐?
오, 오, 간다.
어, 이거 그거다. 갈고리총. 용, 점프, 용, 오.
어디로 가는 거지? 나도.
와, 이쪽으로 왔어.
오, 어, 신기하게 일로 간다.
이거 조심조심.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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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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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레이저 조심. 됐다, 됐다.
오,
여기서 뭘 하는 건가? 어, 버튼을 눌렀다.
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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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나 발사되는 줄 알았어.
오, 큰 문이 열렸어.
어, 그러네. 아까 거기네.
이 나무는 뭐야?
뭐야?
지나가면 되나? 어, 여기 내 책 여기다가 꽂고 이제 나갈 수 있나 봐.
와, 나갈 수 있다!
오케이. 나가면 되나 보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뭐야?
안 돼! 어, 뭐야! 야곱이 무서워졌어.
뭐지?
우리 여기 나가면 안 된다고. 너무 좋아져가지고 여기 있으라는 것 같은데?
안 돼!
이 호텔에 영원히 머물라고? 안 돼. 그럴 수 없다.
안 돼, 우리 집에 가야 돼!
나갈 거야. 여기 호텔 저주받았어. 공짜라 그래도 여기 안 있을 거야. 도망쳐! 와, 쫓아온다.
오!
쫓아온다.
오빠, 야곱이 쫓아온다!
종을 치래.
종을 쳐!
어, 종을 치니까 가만히 있다.
오,
아, 이 체력. 아, 이거, 이걸로 하는 거다.
어, 여기다.
이걸로. 오, 오케이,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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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얘 또 움직일 텐데? 잠깐만.
나, 아, 종 쳐!
종쳐, 종쳐, 종쳐! 됐다, 됐다. 빨리, 빨리, 뚫어, 뚫어, 뚫어. 뚫어, 뚫어. 뚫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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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체력이 이거 잘 안 달려.
왜 안 달려?
됐다, 됐다. 돌려! 돌려! 어, 됐다! 돌리니까 되는구만.
안 돼! 나!
얘 또 됐다! 종쳤다, 종쳤다, 종쳤다.
어!
어, 이거 닿으면 안 돼. 도망쳐! 도망쳐! 아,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돌려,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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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회전이 짱이구만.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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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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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와, 쟤 또 온다, 쟤 또 온다! 온다, 온다!
안 돼!
와, 뚫렸다, 뚫었다, 뚫었다!
오빠 간다! 안 돼!
도망쳐! 도망쳐!
안 돼!
도망쳐!
어!
쪼꼬 잡혔다, 쪼꼬 잡혔다! 아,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laughs>
안 돼, 나 다시 돌아가야 돼! <laughs> 종 치고 다시 와야 돼. 와, 와, 얘 온다.
나 종.
무서워. 다시 다시 돌아가.
안 돼!
돌아가.
어, 깜짝이야.
이쪽까지 유인을 한 다음에 종을 쳐!
종을 쳐!
빨리 달려! <laughs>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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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 쳤으니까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헛. 간다.
어, 뭐야, 나는 왜 안 돼?
간다. 다시 간다. 다시 간다. 돌려, 돌려, 돌려. 어, 오케이. 돌려, 돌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가 좋다, 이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어, 오!
왔다 갔다 좋다, 왔다 갔다.
안 돼! 야곱이 나 따라왔어! 오빠, 종치러 가야 돼!
왔다 갔다. 아, 안 돼. 아, 너, 너잖아.
아!
깜짝이야.
안 돼!
오케이, 난 통과했다.
안 돼!
쪼꼬야, 빨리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쪼꼬야. 같이 가야지.
안 돼! 오빠!
쪼꼬 여기 있으면 위험하지.
어, 종쳐, 종쳐.
나도 종 한 번만 더 치고 와야 되겠다.
종쳐, 종쳐.
쪼꼬랑 같이 나가야지. 쪼꼬를 놀릴 수 있는 건 나뿐이니까요.
어, 어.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어, 됐어, 됐어, 됐어.
도망가, 도망가.
빨리!
아, 됐다.
빨리!
됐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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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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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나 온다, 나 온다, 나 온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가자, 가자!
이거 뭐야? 이 호텔 왜 이래? 이거 뭐야?
도망쳐! 오빠, 무서웠어.
도망가. 야, 이 호텔 방구나 먹어라.
<laughs> 어, 냄새.
나 도망간다, 난 도망간다.
아, 어, 왜 이렇게 냄새 나냐?
야! <laughs> 어, 어, 우리 탈출 성공했네.
<laughs> 와, 집에 갈 수 있다!
예! 탈출 성공!
<laughs>
예! 어, 왜?
어, 오빠, 오빠가 만든 거 보인다.
집에 갔다.
간다, 간다, 간다!
날 따라와라. 날 따라와라. 쪼꼬야, 우리 탈출 성공했어, 호텔.
어? 어, 탈출 성공했어. 집에 갈 수 있다.
무서웠지만 그래도 재미있었죠?
어, 재밌었어.
오케이, 우리 다음에도 또 무섭더라도 재밌게 같이 놀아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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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Takju Choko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그럼 <laughs> 안녕!
안 돼! <laughs> 안녕!